한번 해봐. 이런 것도 있어야 돼. 그래야지 사람들이 저.
원장님이 하니까 더 재밌는데요?
조민희 씨는 약간 요즘은 그렇게까지는 안 웃는데. 예.
한번 웃어봐, 한번 웃어봐, 크게.
그런 거 못해.
아, 왜 못해? 그러니까 오빠 분량이 자꾸 안 나오지, 스튜디오에.
아니, 아빠 옛날에 방송했을 때 속상했잖아.
야, 내 분량 충분히 많아.
자기 잘리면.
아니야, 아니야. 아빠 해야 돼. 재밌어. 웃어.
응?
큐!
허허허.
뭐라고야. 진짜 우리 딸이지만 진짜 예쁘다. 큐.
우와, 이쁘네.
좀 더 길게 해봐, 좀.
요건 제대로 나오는 것 같은데 그래도 딸이라서.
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이제 뭐 병에 걸렸어. 슬픈 표정 있잖아.
갑자기 이런 것도 해야 돼? 또 연기를 갑자기.
아니 발음 교정하다가 왜 갑자기?
아니 예능에서 갑자기 저런 일이 뭐가 있어?
그러니까요.
여기 되게 원해. <laughs> 누가 누굴 가르치?
한번 해봐.
누가 누굴 가르친다.
그러니까 연기를 안 하고 있잖아.
셀프 디스를.
예, 정확한 분입니다. 예, 정확한 분이에요. 예.
그거 꼭 꼬집어 얘기를 해야 되겠어?